전해드리는 Right Now 시간입니다. Right Now. 얼른 전해드려야죠.
예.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예.
나
지난 시즌 정말 한화와 엘지는 이 말을 뼈저리게 실감하는 한 시즌을 보냈을 겁니다.
맞아요. 속상했죠.
하지만 올 시즌만큼은 한화와 엘지가 가을에 이 말에 가슴 아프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지금 확인하시죠. Right now입니다.
올해 한번
기필코 가을에
사 강
사 강을 두고
가을에 가을 야구에 대한.
이곳은 한화이글스의 전지훈련지인 오키나와. 탈꼴찌를 향한 독수리들의 날갯짓이 힘찹니다.
양보다 진로 가자고 오늘은.
그리고 그 중심에는 새롭게 팀을 맡은 해결사 한대화 감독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 작년에 최하위 팀이라 뭐 여러 가지 뭐 부족한 점이 많지만은 그런데도 선수들이 이제 그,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올해 한번 뭐 작년보다는 뭐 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한 첫 번째 조건, 바로 투수진의 재건이겠죠. 두 외국인 투수를 축으로 젊은 선수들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가장 기대되는 선수는 류현진입니다. 이제는 이닝뿐만 아니라 팀 분위기까지 책임진다. 진정한 에이스가 된 류현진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저희 세 명이서 일단 두 자리 승수 이상씩 해주고 나머지 투수들이 해주면은 사 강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 감독님들과 새 코치님들과 어린 선수들이 지금 뭉쳐가지고 화이팅도 굉장히 넘치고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 좀 좋은 성적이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태균이도 없고 범호도 없고 하지만 거듭난 송광민이 있습니다.
태균 형이나 범호 형이 이제 뭐 다른 팀 더 좋은 조건으로 갔잖아요. 별로 이렇게 신경은 안 씁니다. 왜냐면 저희 선수들 분위기도 좋고 지금 목표 사 강을 두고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태환이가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집에 있는데 지금 몸을 좀 많이 추스려서 태균 형이나 범호 형이 있을 때 그런 다이나마스타선 못지않게 저희가 또 확실하게 또 장타력을 또 팬들에게 또 선보이겠습니다.
지난 시즌 최하위에 이어 주요 선수들마저 팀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새 깃털이 뽑혔다고 날갯짓이 멈추겠습니까? 늘 위기 상황을 해결했던 한대화 감독의 지휘 아래 한화가 새로운 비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한테 이제 뭐 좋은 모습을 작년보다 조금 그 변화된 모습을 보였으면 하는 그런 목표고, 어, 또 이제 작년에 최하위를 했기 때문에 올해는 좀 탈꼴찌 그런 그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예.
오키나와에 새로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엘지 트윈스는 잃어버린 칠 년의 세월을 되찾고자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했습니다. 그리고 사령탑도 새롭게 바꿨습니다.
그 게임 잘할 수 있도록 열심히 뛰고 잘하죠. 네.
프로야구 첫 신인왕의 주인공 박종훈 감독. 감독으로서도 멋진 데뷔 시즌을 보내고자 선수들과 함께 땀 흘리고 웃고 있습니다.
사람 많다고 오버하는 거 아니지? 저희 팀이 지난 몇 년간 성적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선수들 스스로가 많이 의기소침해졌고 조금은 부정적으로 마인드가 형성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 하게 됐고, 그래서 그런 마음을 좀 변화시켜줘야 되겠다. 그래야지만이 우리 팀이 달라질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이병규, 이택근의 합류로 엘지 외야진이 더욱더 두터워졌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살아남기 위한 별들의 전쟁이 시작됐죠.
저희 팀에 또 강타자들이 많이 있어서 조금은 이렇게 더 좀 분산되지 않을까 이런 또 좋은 그런 것도 있고 어, 또 뭐 서로 서로 또 경쟁들 좀 하고 그러고 있어서 그냥 뭐 기필코 네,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네.
이택근은 일루 수비가 가능하고 우타자라는 장점으로 스타워즈에 임하고 있습니다.
변경이나 제가 들어왔으니까 음, 좀 더 공격에 있어서 새로운 그런 변화가 있지 않을까. 기회가 된다면 이십, 이십도 한번 노려보고 싶고요. 예.
하지만 장기 레이스를 완주하려면 투수력이 받쳐줘야겠죠. 지난해 더블유비씨 맹활약에 이어 소속팀에서도 홀로 마운드를 책임졌던 봉중근. 하지만 올해는 혼자가 아닙니다.
용병 선수가 두 명이 이제 투수 부분으로 왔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해졌고요. 저희 팀 선수들이 워낙 경쟁도 많이 하고 있고 저 또한 많이 발전하고 있고, 그래서 아무래도 작년보다는 포기하지 않는 야구, 그러니까 그런 걸 좀 투수들이 더 많이 보여줄 것 같아가지고 좀 기대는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에이스 박명환. 그가 화려하게 부활한다면 엘지는 봉중근, 박명환이라는 막강 원투펀치를 갖게 됩니다.
이 년 쉬는 동안에 중근이가 잘 해주고 했던 만큼 올 시즌도 뭐 작년만큼만 해준다면 제가 그 뒤에서 받쳐준다고 생각하고 뭐 저도 그 역시 할 준비 돼 있고 하니까 뭐 저 개인적인 성적보다는 아, 팀이 강해졌다, 엘지 투수들이 달라졌다, 뭐 이런 말 많이 듣고 싶습니다.
일곱 번이나 연속된 좌절과 아픔. 하지만 칠 전 팔 기의 정신으로 무장한 엘지 트윈스. 가을 야구에 대한 간절한 바람이 신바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올 시즌 프로야구에 엘지발 태풍 불어닥칠 수 있을까요?
저희 자신 있고요. 어, 올해는 가을에 어, 여러분들 두꺼운 옷 입고 응원할 수 있도록 저희 선수들 정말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스템 구축, 선수들의 어떤 변화 이런 걸 통해서 어, 최선을 다해볼 생각이고 가을 야구에 대한 어, 기대를 버리지 않고 어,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어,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도망간 가을 야구를 쫓는 두 남자, 한대화 그리고 박종훈 감독. 또 그들을 믿고 뜨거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선수들. 뜨거웠던 겨울을 지나 봄, 여름 그리고 가을까지 그들은 쫓아갈 것입니다. 순위표가 담지 못한 이천십 년 프로야구 최대의 추격전이 곧 펼쳐집니다.
네, 오늘부터 시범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아까 잠깐 목동에 갔었는데, 어우, 목동구장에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목동에 뭐 무슨 일로.
아, 백화점.
자, 알겠습니다.
네.